네, 반갑습니다. 절팀입니다. 와, 씨, 여기 모기알이 얼핏 봐도 백덩이가 넘게 있거든요? 자, 여기서 모기가 얼마나 태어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일차가 되겠고요. 벌써 장구벌레가 태어났습니다. 이, 겁나 많이 태어났네? 음, 음, 음. 와, 씨. 음, 음. 자, 지금 따뜻한 여름이라서 얘들 성장 속도가 오지게 빠릅니다. 자, 놀라운 성장 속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기 알 덩이를 보시면 이게 모기 알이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겁니다. 알한 덩어리에 최소 150개에서 300개 가량 있다고 해요. 보이시죠? 와, 씨, 나오고 있다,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이틀차입니다 이틀차인데 지금 모래알같이 깨같은거 보이시죠 저게 다 장구벌레구요 와 진짜 오지게 태어났습니다 오마이갓 아니 지금 이 화면에만 해도 천마리 되겠는데? 아 내가 모기알 일지를 다 쓰고 있네 자, 지금 4일차가 되겠는데요. 모기 알집 거의 다 먹어 가네. 와 씨. 그리고 수면에 떠 있던 장구벌레는 물속으로 들어가 계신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는 많이 안 보이고요. 에이, 벌써 저만큼 컸다고? 아, 5일차고요. 장구벌레가 확실히 커진 게 눈으로 보입니다. 잘 크고 있네요. 특이한 점은 장구벌레가 수천 마리가 태어났는데 그 많던 장구벌레가 일단은 지금 눈에 띄지는 않아요. 눈에 띄지는 않고 물이 탁하기 때문에 어떻게 정확하게 확인을 할수 없다만 조금 더 크는 걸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이 장구벌레가 동적끼리 막 잡아 쳐먹거든요 아마 그 맥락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더 보겠습니다 자 7일차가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큰 애들이 보이는데 개체수가 많지 않습니다 분명히 장구벌레 태어났을 때 족히 천마리는 넘어 보였었는데 지금 그렇게 많은 개체가 보이지가 않아요 일단 알집도 더 뜯어 먹었고요 자 11차입니다 여전히 알 껍데기를 뜯어 먹고 있고요 아 저는 이 똥물이면은 뭐 먹을 거 없어도 잘살줄 알았는데 그래도 뭔가 있어야 되나 봅니다 자 12일째입니다 여전히 알집을 뜯어 먹고 있는데요 저알 껍데기만 먹네 여기서 장구벌레가 장구벌레를 먹는 걸 촬영만 되면은 그죠? 모든 장구벌레는 지들끼리 잡아 쳐먹는다는 겁니다. 먹냐? 먹냐? 어, 저거 뭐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쟤는 알껍질을 계속 먹고 있네요? 그 앞에 있는 장구벌레는 가신 장구벌레 같아요. 오저알껍오저 머리가 한 바퀴 돌아갔어요. 진실이야? 와와와와와저 알집 먹는 거 봐. 오 머리 왜 자꾸 돌아가? 오오로봇이야 살다 살다 별 희한한 걸다 보네. 응? 어? 와, 알집 옷이 잘 먹네? 어? 그러니까, 갓 태어난 장구벌레가 있었다면 저거 다 쏙쏙쏙 빨려 들어갔겠네요. 와오 저기 장구벌레가 거든요 앞에 아 먹는다 먹는다 보셨죠? 장구벌레가 장구벌레 먹습니다 많이 드시고요 내일 또 보자 자 지금 14일차 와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건 진짜 기쁘다. 구주 오셨네. 특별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먹을 게 없으면은 장구벌레끼리 잡아서 먹습니다. 먹고 개중에 오지게 강한 애만 이렇게 번데기로 변신을 하고. 아, 일단 모기까지 우아하는 거 보겠습니다. 와 진짜 특이하네. 이 자체가 똥물이기 때문에 오지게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얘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지들끼리 잡아서 먹어요. 와참 잘하네. 자 일단 더 보겠습니다. 야, 15일째 드디어 모기가 한 마리 태어났고요. 여기 여기 여기. 움직여. 어 왔다 왔다. 촬영을 안 해. 아 이걸 제가 15일 동안 보고 있으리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쟤는 뭘 달고 다니냐? 자, 지금 18일째입니다. 18일째고요. 모기는 단한 마리가 태어났다가 가셨고요. 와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오지게 신기하네. 네, 모기알 백 덩이를 넘게 우아를 지켜봤는데, 자이 공간에서는 단한 마리만 모기로 우아를 했고요. 장구벌레는 지들끼리 잡아서 쳐 먹는다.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장구벌레가 물이 더럽기만 해서 살수 있는 게 아니라, 뭐 낙엽이나 어떤 유기물들이 많이 껴 있어야 그거를 먹고 살아갈 수 있나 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지들끼리 잡아서 먹는다는 거예요. 이게 아마 야생에서도 그냥 고인물 깨끗한 고인물에. 알을 낳았더라면 태어나서 알집 먹고 지네끼리 잡아먹고 그렇게 성장을 한다로 생각이 돼요. 돼요. 뭐 뭐100% 맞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여기에서는 지들끼리 잡아쳐먹고 많은 개체수가 우아하지 못했다. 와씨 이거는 진짜 학계에 보고 가야 된다. 자 이상! 고맙습니다. 어 여기 잠깐만. 번데기가 또한 마리 있는데 가신 것 같거든요. 예. 갔네. 갔어요. 갔어. 번데기 되다가간것 같아요.